안녕하세요. 대전 봉명중학교 1학년 김승찬입니다. 요즘 modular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modular 교실이 정확히 뭐예요?
네, 모듈러 교실은 안녕하십니까.
누구세요?
시교육청 시설과 최진영 주무관입니다. 모듈러 교실은 일반 건축물의 성능과 동일한 단위 건물을 공장에서 미리 제작하고 현장에서 결합하는 방법으로 현장 시공을 최소화하여 공사기간을 단축하고 품질도 확보할 수 있어 학교 증개축 및 수선공사 시 대체학습 공간 확보, 과밀학급 해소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컨테이너 박스랑 비슷해 보이는데 컨테이너 교실 아닌가요?
아닙니다. 컨테이너 교실은 화물용 컨테이너 박스를 개량한 것으로 내진, 내화 성능 확보가 곤란하고 합판 바닥 적용으로 진동 울림에 취약하지만 모듈러 교실은 학교 맞춤형으로 개발된 철골보와 기둥으로 된 건물로 내진, 내화 성능 확보가 가능하고 콘크리트 바닥 적용으로 진동, 울림에 강하며 로이 유리로 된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뛰어난 단열 성능도 확보됩니다. 컨테이너 교실과 모듈러 교실은 박스 형태의 유닛을 결합하는 방식에서는 비슷하게 보이지만 그 외 모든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모듈러 교실이 임시로 지은 건데 화재나 지진 같은 재해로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모듈러 교실의 바닥은 콘크리트 재질이고 벽체는 방화석고보드, 글라스울 등 불에 잘 타지 않는 재질의 소재로 만들어져 화재에 안전하고 일반 학교 건물과 동일하게 소화기, 자동화재 탐지 설비, 유도등과 스프링클러 등 소방시설을 설치하고 소방서에서 소방시설 완공검사 및 정기점검을 통해 관리하게 됩니다. 또한 건축법, 소방법, 학교보건법 등 일반 학교 건물과 동일한 관련 법 기준을 적용하여 내진 구조와 구조 안전성을 확보하고 피난과 방화, 환기, 온습도, 공기질 등에 적합하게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실제 학교 현장의 만족도는 어떤지 들어볼까요?
사실 처음에 이제 modular 교실이라고 해서 이제 컨테이너 박스처럼 외관도 생겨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조금 많이 됐고요. 아이에게 좀 물어봤더니 그런 우려는 다 떨쳐내고 화장실도 너무 좋고요. 쾌적한 환경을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안전성도 기존 학교하고 동일하게 좀 되어 있어서 좀 마음을 놓을 수가 있었고요. 지금 한 2달 정도 생활을 했는데 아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modular 교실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3월부터 여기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건물 구조가 단순해서 어떤 교실이든 찾기 쉽고.
여기 창문으로 풍경도 잘 보이고 교실 같은 것도 다 깨끗해서 공부하기 좀 더 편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교실 외에 연구실과 특별실이 있는데 여러 목적에 맞게 다양하게 구역을 나누어 가지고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일반 교실보다 조금 더 교실이 넓어서 수업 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이동하기가 편했고요. 그리고 좀 창문이 한쪽밖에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냉방만 시설이랑 환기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었어요.
와, 그럼 모듈러 교실에서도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은 학생들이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더욱더 안전하고 쾌적한 학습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